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성공적인 베팅을 위하여 열심히 분석하는 토방아저씨예요. 분석하기 앞에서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해요. 모든 경기는 분석 못하니 꼭 알람 설정해 두시고 긴급하게 올라가는 영상에 대한 분석과 정보를 놓치지 말아요. 추천픽은 매 영상마다 공유하니께 영상 끝까지 잘 봐줘요. 첫 번째 경기는 뉴캐슬 유나이티드 대 풀럼이에요. 먼저 뉴캐슬은 공식 경기 3연패를 하고 있슈. 중요한 경기 모두 패했으며 AC 밀란에 패하며 챔피언스리그 조 4위로 탈락했고 리그에서 2경기 7실점에 충격적인 패배를 하고 있슈. 시즌 성적 8승 2무 6패로 리그 7위를 기록 중이에요. 첫 번째는 일정의 문제예요. 오늘은 또 누가 나와야 하고 누가 빠져야 할까 고민되는 뉴캐슬이에요. 밀란전이 끝난 지 72시간이 지나기도 전에 선수들은 다시 경기에 나서야 하고 가장 걱정되는 부분은 부상이에요. AC 밀란전 막판에 트리피어, 고든이 부상을 호소했고 뉴캐슬은 밀란과의 경기를 앞두고 일부 선수들이 훈련에서 빠졌슈. 그리고 본 경기에서 사고가 발생했으며 고든과 트리피어까지 부상을 당하면서 선수가 너무 부족해요. 이번 경기에서 승리도 중요하지만 선수들이 부상을 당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윙의 문제예요. 고든이 부상이기 때문에 공격진의 칼럼 윌슨, 이삭, 알미론, 맷 리치가 남아있슈. 하지만 조엘린턴도 왼쪽 윙어로 뛸 수 있어요. 이삭이 왼쪽 윙어로 출전할 수 있지만 그 역시 컨디션이 문제고 맷 리치는 전력 외로 분류된 선수라 경기에 나와도 좋은 모습을 기대하기 어렵다고 보여요. 트리피어도 빠지기 때문에 측면에서 다양한 공격 전술을 사용할 수 없고 어떻게 미드필더와 공격진을 구성할지 감도 안 잡히는 상황이에요. 다음 풀럼은 리그 4경기에서 3승 1무로 리그 10위로 올라왔슈. 풀럼의 파괴력이 대단하지만 풀럼의 다득점 행진은 모두 홈에서 발생했다는 점이 문제고 이번 시즌 원정 8경기에서 1승 3무 4패를 기록하고 있슈. 첫 번째는 히메네스예요. 최근까지도 스트라이커들의 부진으로 미트로비치에 대한 얘기가 끊기질 않았지만 이제 미트로비치의 그림자는 사라졌슈. 라울 히메네스의 완벽한 활약이고 침투, 터치, 마무리 모두 그의 전성기 시절의 활약과 비슷했슈. 멕시코 출신 공격수 특유의 리듬감과 패턴, 장신이면서도 유연하고 화려한 선수가 바로 라울 히메네스이며 지난 두 경기만큼은 정말 완벽한 활약을 보여줬슈. 그가 꾸준함을 보여준다면 풀럼은 다시 한번 상위권 팀들을 괴롭히는 다크호스로서의 면모를 보여줄 수 있슈. 두 번째는 수비진이에요. 주전 수비수 팀 림이 결장하지만 토신 아다라비오요와 이사 디오프 모두 부상에서 돌아왔슈. 이 선수들의 공백을 메워준 칼빈 베이시도 최근에는 정말 좋은 활약으로 팀의 승리에 크게 기여했슈. 전반기에 위기를 이겨냈고 팀이 한 단계 성장한 느낌이며 이제 팀 림이 빠져도 수비 라인에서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뉴캐슬은 선수 입장에서 도저히 성적을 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이번 경기 전반이 끝난 이후로는 뉴캐슬 선수들의 근육이 올라올 가능성이 매우 높고 풀럼의 폭발력을 본 이상 풀럼의 좋은 활약을 기대해봐도 좋아요. 추천픽은 풀럼 핸디 승이에요. 두 번째 경기는 첼시 대 세필드 유나이티드이에요. 먼저 첼시는 토트넘을 잡고 맨시티와 비기며 잠시 팬들에게 행복한 시간을 선물했지만 맨유와 에버튼에 패하며 연패를 하고 있슈.
시즌 성적 5승 3무 7패로 리그 12위를 기록하고 있슈. 첫 번째는 부상이 문제예요. 로버트 산체스, 리스 제임스, 마크 쿠쿠렐라가 부상이고 이 선수들은 주전이에요. 주전 골키퍼가 빠지며 페트로비치 골키퍼가 선발로 출전할 것으로 보여요. 풀백 없이 코릴과 디사시가 선발로 출전하면서 무드릭과 팔머를 지원할 계획일 거고 모든 팀들이 그렇지만 첼시는 풀백이 없으면 공격이 안 풀리는 팀이에요. 윙어들이 풀백과의 연계가 가능해야 기회를 만들 수 있어요. 포체티노 감독이 풀백들의 적극적인 공격 가담을 원하기 때문에 센터백들이 풀백으로 나와야 하는 상황이 짜증이 날 거예요. 두 번째는 은쿤쿠예요. 첼시 팬들이 굉장히 기다리고 있는 소식이 있는데 바로 크리스토퍼 은쿤쿠의 복귀예요. 다음 주에 돌아올 수 있겠을 거고 분데스리가 득점왕의 복귀로 답답한 공격의 변화를 기대하고 있지만 현실은 브로야예요. 그는 이번 경기 역시 결장하며 포체티노 감독은 다시 한번 잭슨과 브로야 중에 선택해야 해요. 두 선수 모두 지난 경기에서 좋지 않았기 때문에 선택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요. 다음 세필드는 크리스 와일더 감독이 돌아왔고 셰필드는 브렌트포드를 꺾으며 한 달 만에 리그에서 승리했슈. 이제부터 본격적인 시작이고 시즌 성적 2승 2무 12패로 리그 20위를 기록하고 있슈. 첫 번째는 아직도 전진 센터백이 전술이 먹힐까 에요. 크리스 와일더 감독은 프리미어리그 팬들에게 굉장히 유명한 감독이에요. 전진 센터백 전술로 프리미어리그에서 돌풍을 일으켰던 감독이지만 그 전술은 이미 다른 팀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최근에는 3백을 사용하고 있는 팀들 대다수가 센터백 한 명을 전진시키며 미드필더 싸움에 가담시켜요. 물론 그것보다는 크리스 와일더 감독의 전술이 더욱 파격적이지만 철이 지난 전술이고 파훼법이 널리 알려진 전술이라는 게 약점이에요. 두 번째는 수비수 6명이 부상이라는 게 문제예요. 특히 리버풀전에서 전진 센터백 역할을 했던 로빈슨이 경고 누적으로 결장이에요. 그리고 브렌트포드전에서 전진 센터백 전술을 사용하지 않았슈. 무실점의 완벽한 수비를 보여주었으나 사실 와일더 감독이 돌아오기 전에는 후방 빌드업이 굉장히 불안했던 팀이에요. 선수 구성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미드필더들이 수비적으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줘야 안정적인 수비가 가능했슈. 너무 많은 수비수들이 결장하면서 조직력이 크게 흔들릴 수 있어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첼시라는 팀은 믿을 수 없는 팀이에요. 특히 배팅 메뉴로는 매우 적합하지 않은 팀이지만 다만 수비수들이 많이 결장하는 세필드가 원정에서 압박을 견딜 수 없을 것으로 보여요. 첼시의 약해진 측면을 공략하기에는 공격진에 대한 기대값이 없는 수준이에요. 첼시의 마인 승리를 추천드려요. 세 번째 경기는 빌바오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이에요. 먼저 빌바오는 공식 경기 8경기 무패로 리그 5위를 기록하고 있슈. 홈에서 8경기 22골에 강력한 공격 축구를 보여주고 있으며 시즌 성적 8승 5무 3패를 기록하고 있슈. 첫 번째는 걱정되는 3선이에요. 주전 미드필더 대 갈라레타가 부상이고 다니 가르시아 역시 부상이며 베스가는 이번 경기가 복귀전이라 선발 여부가 확실하지 않아요.
수비형 미드필더 3명이 빠질 수 있는 상황이고 안드레 에레라, 놀라스코아인이 선발 출전을 확신할 수 있는 미드필더예요. 삼선이 받쳐줘야 윌리엄스 형제가 편하게 측면 공격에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베스가가 반드시 선발로 나와야 할 것으로 보여요. 두 번째는 이번 시즌 리그 6위 안에 있는 팀들과의 대결에서 1무 3패를 기록했고 강팀을 이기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요. 4위권에서 싸우는 팀들을 상대로 이기지 못했다고 볼 수 있쇼. 강팀을 상대로는 수비에 집중하는 경우가 많아서 공격진의 재능을 전부 보여주지 못했고 생각보다 전방 압박이 쉽게 풀리면서 역습으로 무너지는 경우도 많았슈. 요즘 공격진의 폼이 굉장히 뜨거운 상황인데 강팀 상대로는 매번 이런 분위기 속에서 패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위축된 모습에서 벗어나야 할 것으로 보여요. 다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라치오를 이기고 챔피언스리그 조 1위로 16강에 진출했슈. 시즌 성적 11승 1무 3패로 리그 3위를 기록 중이지만 원정 7경기 3승 1무 3패로 자주 미끄러졌슈. 첫 번째는 완벽했던 로테이션으로 보여요. 라치오전에서 그리즈만과 데폴 정도를 제외하면 주전들 대다수가 결장했다고 볼 수 있어요. 윙백은 로테이션을 돌리며 매번 다른 조합을 꺼냈고 중원도 지난 경기에 출전하지 않았던 코케와 마르코스 요렌테가 출전할 수 있슈. 이번에는 챔스를 치르면서 선수단 관리가 거의 완벽했고 앙투안 그리즈만의 출전은 본인의 의지였슈. 챔스 조별리그 6차전 이후에 경기에서 자주 고생했던 팀인데 이번에는 체력적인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보여요. 두 번째는 리노예요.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이 리켈메를 윙백으로 출전시키며 재미를 봤고 리노의 서브로 그를 자주 사용했슈. 아니 서브가 아니라 거의 로테이션 플레이어로 리노와 비슷한 출전 시간을 배분했슈. 이 부분에 대한 팬들의 불만이 많고 전문가들 역시 불편함을 드러내고 있어요. 측면에서 리그 베스트급 압도적인 활약을 보여주는 리노가 너무 자주 선발에서 제외되고 리켈메의 생산성은 떨어져요. 시메오네 감독은 이번 경기 역시 포지션별 경쟁에 대해 말하면서 리켈메의 출전을 암시하는 듯한 코멘트를 남겼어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로테이션으로 체력을 아꼈으나 빌바오는 징계로 리그만 뛰는 팀이에요. 빌바오의 거친 압박과 날카로운 속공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수비를 깨부수기에 충분하다고 보여요. 빌바오의 승리를 추천드려요. 마지막 경기는 나폴리 대 칼리아리예요. 먼저 나폴리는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브라가를 격파하며 16강 진출에 성공했슈. 공식 경기 3연패를 끊어내는 승리였고 오랜만에 무실점에 성공했어요. 시즌 성적 7승 3무 5패로 리그 5위를 기록 중이에요. 첫 번째는 왼쪽에 대한 고민을 끝난 걸로 보여요. 마차리 감독은 마리오 후이와 올리베라가 부상당한 이후 제주스와 나탕을 센터백으로 기용했슈. 3연패를 당하는 과정에서 이 포지션은 계속해서 나폴리를 괴롭혔지만 조금 쉬운 상대를 만나보니 문제가 없었슈. 나탕은 지난 경기 환상적이었고 도움까지 기록하면서 팀에서 가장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슈. 가장 고민이었던 포지션이 챔스 진출을 결정짓는 중요한 경기에서 가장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는 포지션으로 변했고 마침내 마리오 후이가 훈련장에 돌아왔슈. 두 번째는 에이스 오시멘의 역할이고 지난 경기 득점을 터뜨리며 완벽한 부활을 신고했슈. 경기를 앞두고 아프리카 올해의 선수상을 수상하기 위해 아프리카에 다녀왔지만 만점짜리 활약으로 팀에게 승리를 안겼슈.
나폴리에는 라스파도리라는 뛰어난 대체 자원이 있지만 역시 오시멘은 핵심 선수예요. 박스 안에서 상대 수비를 힘으로 눌러버릴 수 있고 그의 엄청난 헤더는 나폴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에요. 다음 칼리아리는 라니에리 감독의 축구는 끈적해요. 최근 공식 경기 8경기에서 4승 2무 2패로 강등권 탈출에 성공한 뒤 리그 15위로 올라왔지만 문제는 집돌이에요. 원정 7경기 2무 5패를 기록하고 있슈. 첫 번째는 너무 뻔한 전술이에요. 전문가들은 물론이고 팬들도 뭘 하려는지 알고 있슈. 그의 전술은 10년 동안 크게 달라지지 않았고 대다수의 감독들이 유행을 따라서 조금씩 본인들의 전술을 바꾸지만 라니에리 감독은 변하지 않았슈. 하프라인 위로 잘 올라오지 않으며 라인 밑에서 압박하고 장거리 패스를 통해서 전방을 볼을 보내고 박스에 붙이면서 득점 찬스를 만들어요. 아직도 먹히고 있는 전술이긴 하지만 상위권 팀을 잡을 수 있는 전술은 아니라고 보여져요. 두 번째는 효율성의 문제이고 칼리아리의 결정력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보여주는 기록이 이슈. 이번 시즌 찬스 기회 창출 부분에서 리그 16위에 위치하고 있고 찬스 미스가 리그 3위에요. 기회를 만드는 능력이 하위권인 팀이 엄청나게 많은 기회를 놓치고 이슈. 보통 찬스 미스 기록은 상위권 팀들의 몫이고 매우 많은 기회를 만들어 내기 때문에 당연히 찬스 미스도 많아요. 칼리아리의 찬스 미스 기록은 리그 선두인 인테르와 비슷한 수준인데 인테르는 기회 창출 1위에요. 칼리아리는 주전 공격수가 확실하지 않은 상태로 공격수들 전체적으로 결정력이 좋지 않다고 보여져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나폴리의 왼쪽 풀백 문제가 해결된 이상 나폴리를 보는 시선이 달라져야 할 것으로 보여요. 원정 무승인 칼리아리 쪽을 고려할 수 없는 경기이고 나폴리가 요즘 홈에서 사고가 많았으나 다른 선택지가 마땅치 않아 보여요. 나폴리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려요. 전체적으로 추천은 드리지만 조합픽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해요. 베팅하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